요즘 날씨가 정말 이렇게 또 바로 추워질 수도 있구나. 가을이 이렇게 가버리는구나. 여러분도 느끼시죠? 조금 아쉽긴 하지만요. 또 이럴 때만 느낄 수 있는 뭔가 쌀쌀한 감성이 있잖아요. 막 뜨거운 국물 먹고 싶고 막 훅 불면서 먹고 싶고. 오늘 제가 어떤 얘기할지 이미 아실 것 같아요. 저 라면 먹고 싶어요. 사실 추워져서 먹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매일 먹고 싶어요. 한국인이라면 이 마음 다 알잖아요. 그래서 딱 이번 주에 우리나라 라면의 수도 구미에서 축제가 열리나 봐요. 벌써 네 번째, 매번 열릴 때마다 발전하고 있는 구미 라면 축제, 문화쏙쏙에서 함께 즐기러 가볼까요? 11월 7일 이번 주 금요일부터 9일 일요일까지 구미역 근처, 구미 시내죠. 여기가 라면 냄새로 아주 가득 찰 예정입니다. 멀리서 라면 끓이는 냄새만 나도 바로 <laughs> 배가 고파지는데 여기 가면 뭐 어떨지 상상이 안 되는데요. 구미역 앞 거리가 길게 뻗어 있거든요. 이 거리가 쭉 온통 라면 가게로 가득 찰 거라고 합니다. 길이만 475m, 라면 가게로만요. 그것도 맛있는 라면 가게들이거든요. 이 거리에는 외부 상인 같은 좀 믿을 수 없는 부스가 하나도 없고 다 하나하나 검증된 맛집으로만 꾸렸습니다. 메뉴만 봐도 딱 느낌이 오죠? 얼큰한 기본, 해물, 홍게라면부터 크림, 짜장, 토마토 퓨전 요리, 장어, 스테이크 라면도 있던데요. 라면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맛이 아니고 질리지 않게 다 개성 있는 특별한 요리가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미리 끓여둔 거 아니야? 줄이 길어서 다 불어 있는 거 아니야? 할 수도 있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작년에도 주문하자마자 바로 끓여주는 탱탱한 라면이었다는 후기가 넘쳐나고요. 주문은 줄 안 서도 됩니다. 요즘 어떤 시대인데요. 스마트폰 QR로 바로 주문하고 바로 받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리고 어떤 라면 먹을지 너무 고민된다면 짬짜면만 있는 게 아닙니다. 구미라면 축제엔 반띵 라면, 반반 골라서 먹자고요. 라면은 남이 끓여주는 게 제일 맛있지만 또 내 입맛에 맞춰서 내가 이것저것 해먹어야 제맛이기도 하거든요. 구미 라면 공작소에서 내가 다 정하는 라면을 만들 수 있대요. 면, 스프, 토핑, 포장지까지 이 라면 공장에 있는 구미에서만 가능할 것 같은데 이 상상으로만 해본 나만의 라면 만들기. 그리고 정말로 제가 꿈꿔왔던 공간이 여기입니다. 갓 튀긴 라면을 집으로 가져갈 수 있는 곳, 갈랜드. 이거야말로 구미 라면 축제에서만 할 수 있는 최고의 기념품입니다. 라면이 튀긴 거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맛이 변한대요. 그리고 이 뭐든지 갓 튀기고 갓 한 게 맛있잖아요. 저 지금 입에 침이 고여서 약간 힘들어요. 장바구니 꼭 챙겨가시고요. 당연히 라면 축제인데 라면만 있는 건 아니죠. 원래 맛있는 거 먹을 땐 꼭 음악이 필요하거든요. 7일 금요일엔 오후 6시 반부터 특집 공개 방송 싱투유. 감성 넘치는 뮤지션들과 밤을 보내고요. 토요일 오후엔 진짜 생라면 같은 생라이브, 노라조, 울랄라 세션. 듣기만 해도 신나는 가수들이 오는데 라면 국물 안 쏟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라면 먹고 나면 뭐 해야 돼요? 소화시키고 또 먹어야죠. 구미역 뒤편엔 또 놀이터가 있습니다. 라면 먹고 난 다음에 이 게임, 라면으로 냄비 뚜껑 탁구, 컵라면 안에 쏙 넣는 컵라면 핑퐁, 줄넘기 아니고 면 넘기, 실력 발휘 좀 해야겠는데요. 라면은 우리나라 사람, 한국인이라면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소울푸드 하나 꼽으라면 무조건 들어가는 우리가 사랑하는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한국인들도 라면엔 예민합니다. 근데 그런 라면으로 여는 축제가 벌써 4번째 다 성공적으로 열렸다? 얼마나 준비 많이 하고 신경 많이 썼을지 아시겠죠? 일단 무엇보다 맛있고 깨끗하고 편하고 재밌으니까, 그리고 바로 옆에 라면 공장이 있는 구미에서 열리는 거니까 오리지널 라면 축제인 거죠. 아, 11월 중순 지나고 좀 더 추워지면 벌써 이 구미 라면 축제 그리워질 것 같아요. 문화쏙쏙은 다음 주에도 마음에 쏙 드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